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욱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브랜드의 차량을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이 수입 세단 같은 경우에는요, 국내에서도 정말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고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거기다 굉장히 특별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을 한번 제가 준비해 봤으니까요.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에게 문의가 올 것 같은데요. 차량부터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벤츠사의 C클래스 익스클루시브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 이 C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익스클루시브 모델보다는 아방가르드 모델이 조금 더 많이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익스클루시브 모델 같은 경우에 구하기도 조금 어렵고요. 거기다가 이렇게 굉장히 저렴하고 관리 상태가 좋은 차량은 더욱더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차량만의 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 보여드릴 것 같은데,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베이지 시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C클래스 익스클루시브 모델의 베이지 시트, 정말 완벽한 꿀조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 색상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이게 은색이 아닙니다. 뭐 실버라든지 쥐색이 아니라 약간 어, 연파랑이라고 할까요? 연그레이? 약간 그런 느낌의 차량인 것 같아요. 연파랑보다는 연그레이가 맞겠네요. 연그레이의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색상 조합이 너무너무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사실 블랙, 화이트도 너무너무 깔끔하고 고급스럽지만 약간 이 익스클루시브 모델에 이런 색상이 들어가는 건 저도 처음 보는데 어, 이 색상이 들어가니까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이 색상에 베이지 시트가 장착되어 있으니까 조금 더 꿀조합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간단하게 제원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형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무사고 차량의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의 차량 무엇보다도 제가 가격을 최저가로 드릴 예정입니다. C클래스 익스클루시브, 거기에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는 모델 중에서 가장 최저가입니다. 이천구십만 원. 와, 솔직히 이천구십만 원이면은 아반떼 정도의 가격인데 아반떼 왜 사요? 바로 이 차 사야죠. 이천구십만 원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두가 굉장히 길었는데요. 저와 함께 외관 관리 상태부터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이천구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 벤츠 C클래스 익스클루시브 관리 상태는 또 어떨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가지고 온 지 하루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상품화 작업이 아직 돼 있지 않다는 점은 감안해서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상품화 작업을 하지 않더라도 너무너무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어, 구매하러 오셨을 당시에는 상품화 작업이 다 완료가 되어 있을 테니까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도 한번 살펴보시면요. 저는 자꾸 이 색상이 어, 굉장히 눈길이 많이 가는데요. 와, 정말 색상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관리 상태 또한 보시는 것처럼 뭐 헤드라이트 관리 상태, 범퍼 상하단, 그리고 특히나 아방가르드가 아닌 이 익스클루시브만의 이 삼각별이 우뚝 솟은 엠블럼 또한 너무너무 깔끔하고요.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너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어서 상품화 작업을 해야 될지도 고민인 차량인 것 같아요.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었고요. 전체적으로 전면부에는 뭐 특이사항 전혀 없이 정말 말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 측면부도 이어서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오늘 차량 일단 휠부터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 휠이 어, 이 C클래스 익스클루시브의 기본 휠이 아니라 이 벤츠의 에이엠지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점도 굉장히 특이한 장점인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뭐 어디 이빨이 나가 있는 부분은 전혀 없이 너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 타이어 트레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으니까 이번 연도까지는 안심하시고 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측면부도 이어서 쭉 한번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측면부에서 보니까 확실히 색상이 조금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뭐 도장면에 어디 나가 있다든지 어디 스크래치가 나 있는 현상은 전혀 없고요. 실내 분위기 제가 맛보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 차량을 매입을 하면서 이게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익스클루시브의 베이지 시트는 정말 꿀조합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와, 정말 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도 자아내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어서 후면부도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일단은 이 C클래스의 아이덴티티가 들어가 있는 패밀리 룩을 보여주고 있는 뒤쪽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에 있는 리어 램프 관리 상태라든지 전체적인 엠블럼, 도장면 너무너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지금 상품화 작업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약간의 지저분한 점은 살짝 보여지긴 하지만 어, 이제 오셨을 때는 굉장히 깔끔한 관리 상태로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전동 트렁크는 빠져있는 모델이고요. 전체적으로 트렁크 공간도 어디 오염돼 있다든지 어디 비좁다는 생각은 들지 않고요. 적당한 크기의 트렁크 공간, 골프백 한 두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실 만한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와 함께 어, 외관 관리 상태와 트렁크 공간까지 살펴보셨으니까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일단은 실내는 어 제가 C클래스라고 해서 약간 비좁다는 생각이 있었는데요. 제 키가 백팔십일에 덩치도 어느 정도 있는 편임에도 불구하고요. 딱 보셨을 때 어떠, 어때 보이시나요? 어 제가 느끼기에는 충분히 여유롭다는 생각이 물씬 느껴지는데, 다만 위쪽에 헤드룸 공간이 저보다 키 크신 분이라면 약간 비좁게 느껴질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확실히 이 C클래스라서 그런지 약간 헤드룸 공간 정도는 약간 비좁다, 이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일단 실내 베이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시트뿐만 아니라 이 전면부라든지 어떤 도어 쪽까지도 전체적으로 이제 이렇게 베이지 톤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요. 특히나 이 도어 트림 쪽에 보시는 것처럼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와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는데 우드 라인이 굉장히 고급스럽죠. 이 베이지 시트와 너무 찰떡궁합인 것 같고요. ambient light도 우드 쪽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또 센터 fascia 쪽도 보셔야겠죠. 센터 fascia 쪽도 굉장히 디자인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저는 C클래스는 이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전 E클래스에도 이런 디자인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너무 멋있는 디자인 잘 보여주고 있고요. 가운데 있는 이제 디스플레이 크기는 제 손보다 어, 조금 크죠. 제 손보다 이 정도 큰 사이즈의 어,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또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선명하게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공조기 버튼들, 그 밑으로는 오디오 버튼들 따로 나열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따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밑으로는 조그 셔틀 형식의 다이얼 버튼들도 함께 나열되어 있네요. 핸들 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쪽은 음, 벤츠의 아날로그 그냥 딱 핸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핸즈프리 리모컨, 이제 트립창을 조절하는 리모컨이 따로 장착되어 있고요. 계기판, 경고등 하나 없이 너무너무 깔끔하고요. 이쪽에 보시면 에이치유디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과 함께 각종 주, 어, 라이트 버튼도 나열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쪽에도 이렇게 뭐 열선 시트라든지 삼 단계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따로 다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저와 함께 벤츠 C클래스 익스클루시브 모델 한번 만나봤습니다. 오늘의 차량 전국에 딱 한 대밖에 없는 희귀한 색상 조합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팔리더라도 정말 빨리 팔릴 것 같으니까 문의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관리 상태도 너무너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요. 특히나 지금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엔진음이 마이크에 안 담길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사구팔구 이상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